2020년 군무원 대비 OT 첫 수업인데 일단 봅시다. 총포 유도 무기는 어제 좀 설명을 했거든요. 이제 기계직 군무원, 그러니까 기계직 군무원 할게. 기계직. 이 공통 과목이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총포 유도무기는 전자공학하고 기계공학이고, 기계직은 과목이 이제 기계공작법 하고 기계설계. 그래서 오늘 기계직 위주로 좀 설명을 할게요. 총포 유도무기를 좀 했으니까 오늘은 기계직 위주로 좀 설명을 할게요. 일단 커트라인 좀 봅시다. 커트라인 기계직은 2015년에 좀 점수가 낮죠. 2015년에 점수가 낮은 이유는 왜 낮죠? 여기 53점인데 요때 최고 득점자가 74점이었거든. 2015년에 최고 득점자가. 근데 요 2016년에 컷이 얼마죠? 76점이죠. 그러면 2015년에 최고 득점자보다 2016년에 최고 득점자가 더 높죠. 그러니까 2015년하고 많이 달라집니다. 2015년부터 공무원 시험이 많이 달라져요. 그러니까 2015년 이전에는 뭐지? 자격증이 있어야 응시합격 줬잖아. 자격증이 없으면 응시합격을 안 줬죠. 2016년부터는 뭐지? 자격증이 뭐로 바뀌었죠? 자격증이 가산점으로 바뀌었잖아요. 그지? 어? 그래서 요 이전에는 공무원 시험 치는 애들이, 공무원 시험 치는 좀 애들 중에 좀 인서울 애들 좀 있는, 좀 자격을 안 딴 친구들이 시험을 못 쳤거든, 공무원 시험을. 그러니까 공무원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공무원 시험을 못 쳤다고. 자격증이 없었으면. 근데 이때부터는 뭐죠? 공무원 준비하던 친구들도, 자격증 없는 친구들도 4월 달에 뭐 쳐? 지방직 한 치고, 그죠? 6월 달에 국가직 한 치고, 국가직, 지방직, 그다음 서울시도 같이 치잖아요, 그지? 근데 그 재원들이 언제부터? 2016년부터 공무원도 같이 준비하는, 공무원 준비하는 친구들이 공무원도 같이 준비를 한 거라. 그래서 요 컷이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. 2016년에 컷이 제일 높은 점수가 공군이 79점, 2017년에 76점, 공군 81점, 2018년, 그죠? 2019년에 보면 점수가 좀 낮아졌거든요. 2019년은 보면 국방부는 한 명 지원인데 많이 접수 안 한 것 같아. 한 명. 육군은 62점. 그다음 제가 육군이 꽤 점수가 높을 줄 알았거든, 요번에. 근데 요번에 점수가 낮았던 이유가, 뭐 예를 들어 볼게요. 우리 학원생이 2018년에 국가직, 지방직, 기계설계, 국가직, 지방직, 기계, 지금 기계직 얘기하고 있다. 기계직, 어제 총포 얘기했으니까. 국가직, 지방직, 기계설계가 한두 개 틀렸던 친구가 있어서 한두 개. 치면 학원에서 1등 한 친구가 있었거든. 근데 그 친구가 기계설계를 군무원 시험 쳤는데 65점을 맞았어. 그러니까 설계가 단위를 좀 꼬아내가지고 설계 좀 많이 어려웠다 하더라고. 어쨌든 설계 점수가 좀 낮아가지고 좀 점수가 낮아진 것 같아요, 전체적으로. 그러니까 재원이 안 좋은 재원들이 아니고 좀 2019년 시험에 기계 설계가 어려워서 좀 컷이 좀 낮아진 거야, 현실적으로 얘기하면. 특히 기계 설계에서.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80점이 돼야 안정권입니다. 기계직은. 기계직은 80점이 돼야 이 가점이 포함된 점수입니다. 이게 뭐 포함된 점수라고? 가점이 포함된 점수 알았지? 그럼 자기가 산업기사가 5점이고 기사도 5점이죠. 기능사 몇 점? 3점이니까 자기가 산업기사 있다 그러면 여기 몇 점 빼면 돼? 5점 빼면 되는 걸 알았지? 알겠죠? 근데 특이한 케이스가 있어. 특이한 케이스. 총포 같은 경우인데, 총포는 요 보면 최저 적점이 얼마죠? 이제 총포 같은 경우는 작년에 좀 특이하죠. 총포 같은 경우 83명 모집에 76명인데 과락 없이 전원 합격됐거든. 과락만 없었으면 이 과락 점수가 얼마지? 41.33이잖아. 그러니까 내가 의문을 달았거든. 이 가점 3점 빼면 다 과락이 나면 점수가 되더라도 떨어지잖아. 이 친구는 자격이 없는 친구야.
자격증이 없이 시험 칠 수가 있잖아, 그지? 그럼 여기 합격한 총포 같은 경우는 과락만 없었으면 합격을 했는데 이 친구는 뭐가 없었던 거야? 컷을 받은 친구 중에 자격증이 없는 거야. 자격증이 없이 몇 점 받은 거야? 그러니까 우리 75점을 가지고 몇 점 처리하는 거죠? 75문제를 가지고 몇 점을 보는 거야? 100점 보는 거잖아. 세 과목이니까. 그러니까 기계공학, 그러니까 우리 세 과목 보자. 국어. 세 과목 70 문제 문항수는 알죠? 기계직 같은 경우는 기계공작법 몇 점? 기계공작 25문제, 기계설계 25문제, 국어 25문제. 그래서 이게 OT다 오늘. OT 첫날이니까. 75문제를 몇 분 안에 풀어야 돼? 75분 안에, 그러니까 한 문제 1분 안에 풀어야 돼. 그치? 그래서 75점을 가지고 100점 처리했는데 자격증 없이 몇 점이란 말이야? 41.33을 할게. 그러니까 넘어갑시다. 그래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좀 특이한 거고, 요 컷이, 이 컷은 특이한 거고, 기계직 같은 경우는 요 친구도 뭐가 없었겠지? 이 친구도 44점, 5점을 빼버리면 여기 합격한 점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이거 총포네. 미안합니다. 자, 기계직은 그런 점수는 없잖아요. 그죠? 5점 빼더라도 과락은 다. 근데 현실적으로 얘기하면 기계직은 다 자격증 있다 보면 된다. 알았죠? 알겠지? 그래서 이 점수가 뭐가 포함된 점수다? 가산점 포함된 점수다. 그래서 자기가 지금 산업기사가 있다 보면 이 5점 빼면 돼. 알았지? 만점에 5점 준단 말이야. 알았죠? 만점에 5점. 근데 공무원은 좀 달라. 공무원은 하여튼 점수 계산하는 게 굉장히 복잡해. 그냥 3점, 5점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점수가 너무 복잡해가지고. 어쨌든 군무원은 그냥 여기서 자기가 산업기사 있으면 몇 점 빼면 돼? 5점 빼면 돼. 알았지? 그러면 자격증 포함해서 나는 80점이면 합격생이라 보거든. 제일 높을 땐 점수가 얼마죠? 여기 81점이 제일 높잖아. 그지? 지금까지. 그럼 여기서 5점 빼버리면 얼마야? 여기서 자격증 다 있다고 가정할게요. 자격증 다 있다고 가정할게. 자격증 있다고 가정하고, 그러니까 다 있다 보고. 그럼 여기 5점 빼면 76점이잖아. 그지? 그럼 자기가 자격증이 산업기사 다 있다 생각할게. 있으면 몇 점 맞으면 돼? 75점 정도면 합격생이라 보면 돼. 가점 포함된 점수니까 이 점수들이.
알겠죠? 그래서 이제 우리 목표는 이게 고득점을 해야 된다는 거야. 그렇죠? 75점이니까. 75점이니까. 총포 유도하고 좀 다르게 공부해야 돼. 총포 유도 무기는 내가 기계공학 같은 경우는 아예 엄청 줄여가지고 책 한 권을 만들었거든. 560문제 역학 문제 풀면 65점 맞게 만들었거든, 교재를. 근데 우리 기계직 군무원은 목표 점수가 최저 얼마? 75점. 그럼 최고 점수는 90까지 받아야 되겠지. 그래야 여기 이상 돼야 합격선이 될 거 아니야. 그죠? 컷은 내가 자격증 있다 생각하면 75점 맞으면 합격이다 그랬죠. 75점. 모집 인원에 대해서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던데, 자, 그러니까 뭐 얘기하면 되나? 내년에도 요 정도 수준 뽑는다 그랬죠. 올해 수준만큼 뽑습니다. 그리고 오늘 12월 달 시험이 한 번 더 있잖아. 있는데 그거는 3명, 3명 뽑으니까 그렇게 많은 인원이 아니란 말이야. 기계직 같은 경우는. 그래서 그는 아주 작은 인원이고, 그래서 내년 6월 달 시험도 이 정도 인원을 뽑는다. 알겠죠? 그래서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에 나는 몇 점을 목표로 간다? 요 사이를 가면 된다 그랬죠. 이 정도면 합격선이다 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기계공작법인데 기계직 군무원 첫날 또 기계공작법 어디까지 공부해야 됩니까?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어. 그래서 기계공작법 공부 범위에 대해 좀 설명할게, 알았지? 기계공작법. 자, 뭐 총포 설명했으니까 요걸 얘기해보자.